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칠공 퍼센트에서 음주운전 사고를 냈음에도 위험운전 혐의가 무죄로 선고된 사건입니다. A씨가 술에 만취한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A씨는 현장을 이탈해서 도주까지 합니다. 그러자 검사는 A씨를 위험운전치상, 도주치상, 뺑소니, 그리고 사고후미조치, 음주운전 총 네 개 혐의로 기소합니다. 여기서 위험운전치상과 뺑소니는 특가법으로 가중처벌을 받는 죄이고, 사고 미조치와 음주운전은 도로교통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쟁점이 된 게 과연 A씨에게 위험운전 치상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였습니다. 우리가 특가법의 위험운전치상 규정을 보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음주 또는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람에게 상해 또는 사망을 입히게 하는 범죄입니다. 자, 이 사건에서 A씨는 만취 상태였죠. 그럼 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법원, 즉 일 심과 이 심은 위험운전 치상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물론 나머지 세 개의 혐의는 유죄를, 유죄로 판단을 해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왜 위험운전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을까요? 법원은 이렇게 밝힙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칠공 퍼센트였지만 정상적 운전이 곤란한 상태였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고의 주된 과실이 상대방에게 있다. 즉 상대방이 과속을 했고 전방 주시 의무를 태만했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블랙박스나 씨씨티비 영상으로 볼 때 이 A씨가 술은 마셨지만 사고 전 그리고 사고 당시에 매우 정상적이고 안정적으로 운전했다는 점을 결정적 근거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결론적으로 음주의 영향으로 실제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였다고 증명되지 않았다. 즉 유죄가 증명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무죄를 선고합니다. 우리 보통 상식으로 술을 많이 마셔서 만취 상태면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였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사건 재판부는 이런 영상을 토대로 A씨가 술은 마셨지만 정상적인 운전을 할 수 있는 상태였다는 쪽으로 해석을 하-, 판단을 한 겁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형사재판에서의 증명 책임은 검사에게 있습니다. 즉 유죄의 입증을 검사가 해야 되죠. 이 사건 검사는 혈중 알코올 농도만으로 충분히 입증이 됐다라고 봤을 겁니다. 하지만 법원은 그렇게 보지 않았죠. 얼마 전 그 김호중 사건에서도 이 위험운전 치상이 쟁점으로 다뤄졌는데요. 앞으로 유사 사건에서 그 피고인 측, 변호인 측에서는 이런 식의 주장과 입증이 가능할 것처럼 보입니다. 즉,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을 한 건 맞지만 사고 당시 정상적인 운전은 가능했다는 점을 입증한다면 그 위험운전 치상에서 무죄를 이끌어낼 여지도 있다고 보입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